입으로 지은 업을 깨끗이 하는지는 수리 수리 마수리 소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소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소수리 사바 오방내 모든 신들을 편안하게 하는지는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몸 도로도로 진미소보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몸 도로도로 진미소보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몸 도로도로 진미소보 개경계 거중육고 민묘원바 백천만금 만날송가 제가 이제 모시오니 님의 참뜻 따라지다. 제법장이나 놈 말하다 말하다 옴마라도 말하다 말하남 무로도 천수천안관 자재보살광대원만무의 대비심 대도론이 모십니다. 관음보살 대비주의 머리 숙여 절합니다. 님의 울력이 되어 사상호 또한 거룩하고 도예중의 모든 중생 일전발로 거두시며 일천눈의 광명으로 시방세계 살피시네 참된 말씀 그 가운데 은밀한 뜻 보이시고 아염없는 그 맘속에 자비심이 넘칩니다. 중생들의 온갖 소원 하루 속히 이뤄지고 중생들의 모든 죄업 길이 길이 없어지다. 천상천하 모든 성중 한 가지로 보살피고 백천가지 온갖 삼매 한꺼번에 닦고 익혀받아지인 죄의 몸은 광명당에 이빨되고 보도지인 주의 마음 몸과 신통국간되니 모든 번뇌 씻어내고 생사고에 어서 건너보리 법을 깨달아서 방편문이 열려지다. 제가 이제 맹시기하고 외우오니 뜻하는 일 소원대로 두루두루 이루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영께 기하고 비옵니다. 이 세상에 온갖 법을 나로 속히 알아지다. 자비하신 관세영께 기하고 비옵니다. 부처님의 지혜 눈을 나로 빨리 얻어지도 자비하신 관세영께 기하고 비옵니다.